이와 더불어 crypto market 입장에서 엄청난 소식이 하나 나왔는데요. 현재 이 내용의 경우는 표면상 단순 숫자만 바꾸는 것으로 볼 수가 있지만 더 깊게 보았을 때 현재의 금융 생태계에서 암호화폐 시장에 부인할 수 없는 영향력을 인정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암호화폐 시장의 명백한 규제 프레임워크가 정해지고 있다라고 확실히 볼 수가 있는 것인데, 결론적으로 crypto market의 자산이 기업들의 장부에 그리고 포트폴리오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되는 길이 열리게 된 것인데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암호화폐 정보를 전달해 드리는 닥터비트맨입니다. 네, 목요일입니다. 어떻게 오늘 하루 잘 보내고 계신가요? 이제 최근에 이 국제 유가의 폭등에 따른 거시경제 지표 악화 우려 속에 이 암호화폐 시장 흐름 역시 지루한 횡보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 국제 유가의 기준점이 되는 북해산 브렌트유의 가격은 1배럴당 90달러를 돌파하며 최근 10개월 중 최고치를 경신해 인플레이션 공포가 또다시 제기되었는데요. 이 국제 유가 폭등 여파에 다우존스와 나스닥, S&P 500 등 미국 자산시장의 주가가 일제히 하락했고, 이 비트코인 역시 약보합세를 이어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이 거시 경제 지표 중에 긍정적으로 개선될 부분이 딱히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 자산시장을 견인할 호재 역시 제시가 되지 않으면서 암호화폐 시장 흐름도 보합권에 머무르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여기에 큰 기대를 받으며 출시했던 코인베이스의 자체 블록체인 mainnet 베이스가 중단되는 등 시장에 발생했던 각종 악재들 역시 시장의 하락에 영향을 미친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현재 crypto market 입장에서 엄청난 소식이 하나 나왔습니다. 이게 어떠한 내용일지 같이 한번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헤드라인을 보겠습니다. 헤드라인을 보게 되면 미국 재무회계 기준이 암호화폐 현재 가치로 나타내야 한다 헤드라인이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이 제목만 봤을 때는 뭔 내용인지 파악하기가 힘든데, 내용을 보게 되면 이 미국 재무회계 기준위원회 FASB가 재무제표상 암호화폐에 대해 공정시장 가치로 나타낼 수 있도록 하는 신규 회계 기준을 만장일치로 승인했다라고 합니다. 이 코인데스크 US에 따르면 FASB는 이날 상장회사 또는 비상장회사가 보유 중인 암호화폐 자산에 대해 회계 처리 시 현재 가치를 반영할 수 있도록 하는 신규 기준을 신설했다라고 하는데요. 다만 신규 규정에 wrapped 코인은 이제 포함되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이번 회계 기준은 올해 말 발표될 예정이며 오는 2025년부터 시행될 예정이라고 하는데, 이 기업들은 시행 전 조기 적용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현재 이 기업들은 보유 중인 암호화폐에 대해 분기 중 가장 낮은 가격으로 재무제표에 반영하고 있는데, 새 회계 처리 방식을 적용할 경우 암호화폐 가격 상승에 따른 재무적 성과를 회계장부에 즉시 반영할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이 마이크로스트래티지의 창립자이자 전 대표 이사인 현재는 의장으로 있는 마이클 세일러는 X를 통해서 이번 개발로 기업이 BTC를 자산으로 채택하는데 큰 장애물이 제거됐다라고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 FASB는 SEC가 감독하는 비정부 표준재정위원회이지만 일반 회계 처리 관행을 결정하는 역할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현재 이 내용의 경우는 이제 내용이 좀 어려워 보이지만 단순합니다. 이 표면상 단순 숫자만 바꾸는 것으로 좀 볼 수가 있는데 이 더 깊게 보았을 때 현재 금융 생태계에서 암호화폐 시장에 부인할 수 없는 영향력을 인정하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암호화폐 시장의 명백한 규제 프레임워크가 정해지고 있다라고 확실히 볼 수가 있는 것인데, 결론적으로 crypto market의 자산이 기업들의 장부에 그리고 포트폴리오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되는 길이 열리게 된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나오는 모든 것들이 신기하리만큼 2024년, 2025년에 몰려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내년 4월 비트코인 반감기 도래와 어간으로 해서 이 현물 ETF의 승인 가능성이 점쳐지고 있으며 더 나아가 기업들이 crypto market을 포트폴리오에 넣으라는 듯이 등 떠미는 규제들이 정해지고 있습니다. 이 미국이 암호화폐 시장을 부정하는 듯 올가매는 듯 보이지만 이제 실상은 이와 반대의 모습들이 관찰되고 있는 것인데요. 특히나 미국뿐 아니라 이 중국을 필두로 홍콩과 대만에서도 이와 같은 물결들이 있는 것을 보았을 때 충분히 기대해 볼 만한 일들이 펼쳐지고 있는 것인데, 이제 이와 더불어 비트코인 현물 ETF가 내년 초에 승인이 되고 비트코인 가격이 급등할 수 있다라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7일 이제 암호화폐 전문지 크립토 헤드라인에 따르면 제임스 세이파티 블룸버그 애널리스트는 비트코인 현물 ETF 전환과 관련된 소송에서 그레이스케일이 SEC에게 승소한 이유를 들며 이같이 분석을 했는데요. 이 비트코인 신탁을 이 그레이스케일의 GBTC를 ETF로 전환해 달라는 것을 요구를 거절한 것은 비합리적이고 비논리적이다라고 지적을 한 것이죠. 이 법원이 선물 ETF와 현물 ETF를 다르게 취급하는 것은 논리적이지 않다라고 언급을 한 것인데, 블룸버그가 2023년에 현물 ETF 신청이 승인될 가능성이 75%라고 전망했지만 이 분석가는 최종 승인을 확신한다라고까지 언급을 하였습니다. 이 아크인베스트의 21 쉐어즈 비트코인 ETF 승인 여부에 대한 최종 마감일이 2024년 1월 10일이고 다른 신청의 최종 마감일은 3월이기 때문에 이때까지는 결론이 나야 한다고 설명을 했는데, 이와 더불어 모건 크릭 디지털 공동 설립자 앤서니 팜플리아노에게서 같은 결의 강력한 견해가 나왔습니다. 현재 신청 접수된 현물 ETF가 동시에 승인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인데 자세한 내용 함께 보겠습니다.
네, 헤드라인을 보겠습니다. 헤드라인 보면은 앤서니 팜플리아노 모든 비트코인 현물 ETF 동시 승인돼야 한다. 헤드라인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네, 앤서니 팜플리아노 모건 크릭 디지털 공동 설립자가 현재 승인 신청된 모든 ETF가 동시에 승인돼야 한다라는 주장을 펼쳤습니다. 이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는 당국에 접수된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신청을 동시에 받아들여야 한다라면서 모든 ETF가 승인이 된다면 암호화폐 시장은 확실한 강세장을 맞을 것이다 라는 언급을 했는데요. 현재로서는 올해 안에 SEC가 현물 ETF 승인에 나설 것으로 보이지만 더 빠른 속도로 움직일 필요가 있다라며 시장을 위한 최선에 대하는 현재 SEC에 접수된 ETF 승인 신청을 한꺼번에 승인하는 것이다 라고 강조를 하였습니다. 이 현물 ETF가 정식으로 시장에 등장하면 시장 내에서 승리자와 패배자가 명확하게 구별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언급을 하였네요. 여기서 말하는 승리자와 패배자라는 것은 투자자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 코인들 중에 정말 내재 가치가 있는 코인들과 없는 코인들을 나눌 수 있을 것이다. 옥석가리기가 확실하게 될 것이다 라는 뜻으로 이야기를 한 것으로 개인적으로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이와 같은 결의 의견을 아크 인베스트먼트의 CEO 이 캐시 우드 또한 내었었습니다. 현재 현물 ETF 신청사들의 이제 신청서 자체가 매우 비슷하다는 점을 지적하면서 동시에 승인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특히나 캐시 우드의 경우는 SEC가 ETF의 승인 결정을 내리기 전 SEC가 결정을 미룰 수 있다라는 견해를 밝혀 상당한 화제가 되었었는데, 이 본질적으로 ETF 신청서가 비슷하기 때문에 승인되면 한 번에 승인이 되어서 수많은 기업들의 엄청난 자금들이 한꺼번에 쏟아져 비트코인 가격이 전례 없을 정도로 순식간에 폭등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충분하다라는 의견을 내비추었었습니다. 예, 지금의 비트코인의 가격 상황을 보았을 때 지난 3월 이후 거래가 자체가 이제 거래량 자체도 이 최저치를 기록하며 다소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이 on-chain 데이터 측면 장기 강세 신호가 포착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이 장단기 격차 또한 사상 최대치로 벌어졌다고 하는데 자세한 내용 함께 보겠습니다. 네, 헤드라인을 보게 되면 비트코인 장기 단기 보유자 격차가 사상 최대치이다. 장기 강세 신호 가능성이 있다. 헤드라인 장식되어 있죠. 이 비트코인의 장기 보유자와 단기 보유자 간의 격차가 최근 기록적인 수준으로 증가한 것이 장기적으로는 강세 시그널이 될 수 있다라고 보도가 나왔습니다. 이 암호화폐 분석 업체이죠. 글래스노드 자료에서 시장 내 장기 보유자와 투기적인 단기 보유자의 차이가 지속적으로 커지며 최대폭을 기록하였는데, 이 단기 보유자는 6달 미만 투자자를 말하고 장기 보유자는 6달 이상 들고 있는 투자자를 여기서는 이야기를 합니다.
이 장기 보유자는 이제 큰 기간에도 움직이지 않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다이아몬드 손이라고 부른다고 하는데 이 밑에 중요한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이 그래프를 보게 되면은 몇 년 동안 장기 보유자 공급량이 증가 추세에 있는 반면 단기 보유자 공급량은 감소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이제 파란색 선이 장기 보유자고 이 빨간색 선이 단기 보유자라는 것이죠. 이제 그러면서 장기 보유자 공급량이 1,500만 BTC에 육박하고 있는 반면 단기 보유자 공급량은 250만 BTC까지 이하로 떨어졌다고 하는데 이제 장기 보유자 그룹이 강세를 유지하며 축적을 지속하는 것은 단기적으로는 시장에 영향을 미치지 않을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비트코인 공급량이 감소하며 강세에 힘을 더할 수 있다라고 설명을 하였습니다. 네, 현재 여기 보게 되면 단기 보유자의 물량이 급속도로 증가하는 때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에 전부 다 이제 FOMO가 와서 개인 투자자들이 몰렸을 시기다라고 보면 되죠. 흔히 말하는 불장의 시기가 이때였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현재 지금 단기 보유자들의 이제 비트코인 보유량을 보게 되면 그 어느 때보다 거의 뭐 2021년, 2020년 때보다도 2018년, 2019년 때보다도 더 밑으로 내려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것을 보았을 때 정말 불장을 위한 모든 준비들이 다 됐다라고 볼 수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이제 얼마 전까지만 해도 3만 달러에서 움직이던 이 비트코인의 가격과 현재의 가격을 비교했을 때 다소 아쉬움이 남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지만 그럼에도 지금의 시기는 우리는 계속해서 축적해야 할 시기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와 더불어서 현재 제가 3년 전부터 너무나 잘 사용하고 있는 거래소 이 넥소에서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투자자 중에 넥소에 가입한 적이 없거나 가입은 했지만 예치를 한 적이 없는 투자자들을 대상으로 진행이 되는데 이제 다가오는 9월 30일까지 넥소에 1000달러 상당의 암호화폐를 예치할 경우 30일 보유 시 10달러, 1개월 고정 staking 시 25달러, 3개월 고정 staking 시 75달러를 지급하며 지급 날짜는 11월 10일에 지급이 됩니다. 또한 추가적으로 넥소 프로 거래소에서 거래량 1000달러 거래 시 20 넥소 토큰, 2500 거래량 달성 시 30 넥소 토큰, 10,000달러 거래량 달성 시 50 넥소 토큰을 지급받게 되는데 이 거래량 리워드는 10월 10일까지 지급이 되며 두 개의 조건을 충족하게 되면 넥소의 가장 높은 등급인 플래티넘 등급을 1개월 누릴 수 있는 혜택 받을 수 있습니다.
이 staking 관련하여서 2018년부터 현재까지 아무런 사건 사고 없이 진행이 되고 있는 거래소는 넥소가 유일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제 저 또한 넥소의 staking을 통해서 매일같이 5,000원에서 10,000원 정도의 이자를 복리로 지급받고 있습니다. 이 장기 투자자분들에게는 포트폴리오에 넣어두어야 할 거래소가 아닐까 싶은데요. 이 자세한 내용은 링크를 통해 남겨놓았습니다. 참여해보시고 무조건적으로 도움이 되는 이벤트이니 만큼 많은 분들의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공포 탐욕 지수 보겠습니다. 전날 대비 1포인트 하락한 41포인트 기록하면서 공포 피어 단계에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지수는 0이면 공포, 100이면 낙관을 의미하게 되죠. 네, 이제 Titan of Crypto가 이 비트코인 반감기에 대한 흥미로운 해석을 내놓았습니다. 이 비트코인 반감기마다 지난 신고점 가격에서 54% 하락했다라는 것인데, 그런 점에서 볼 때 다음 반감기인 2024년 5월 비트코인의 예상가는 32K입니다. 이제 물론 비트코인이 24에서 25K를 오가는 상황에서 32K 자체가 아쉬운 가격이 아닙니다. 비트코인은 올해 최고점이 31K에 불과합니다. 그렇게 보면은 나쁜 가격은 아니라라는 것인데, 하지만 비트코인 장기 투자자들에게 32K라는 가격은 충분하지 못하죠. 물론 이번 해석이 반감기까지 가봐야 비트코인은 겨우 32K까지밖에 못 간다라는 말이 아닙니다. 중간에 특별한 이벤트나 이슈에 따라 더 오를 수도 또는 더 하락할 수도 있습니다. 단순히 다음 반감기인 2024년 비트코인 예상가가 32K 32,000달러다라는 것인데, 그렇다면 지난 비트코인 반감기 이전의 가격 흐름은 어땠을까요? 명확한 패턴을 보인다라고 말하기는 어렵지만 전반적으로는 상승하는 추세를 보여왔습니다. 물론 큰 폭으로 빠졌던 때도 있었기 때문에 늘 가격 변동성은 크다라고 생각을 해야 하는데요. 모든 투자자들은 일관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걸 깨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이 비트코인으로 큰 돈을 번 사람들은 압니다. 기다리면 결국 오른다는 것을 말이죠. 가장 이기기 힘든 것은 지금의 공기가 가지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이 모두가 죽상을 쓰고 있을 때는 망할 것 같고 암담합니다. 잃는 사람은 계속 손절만 합니다. 비트코인에 투자하면서도 늘 손절입니다. 오를 때 사고 내릴 때 버티다 보니 결국 손절해 버리는 것인데요. 이런 투자적 관성을 깨지 않고는 아무리 오래 투자를 해도 결코 비트코인으로 부를 이룰 수가 없습니다. 예, 지금 비트코인 투자자들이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선택은 비트코인을 분할 매수하는 겁니다. 큰 변동성과 32K라는 만족스럽지 못한 전망에도 불구하고 그래야 하는 이유는 여전히 비트코인이 너무나 저렴하기 때문이죠.
2023년 내내 오른 비트코인에 대해 너무 평가가 박한 게 아니냐고 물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의 지난 2022년 11월 하락을 떠올려 봐야 합니다. 이 FTX 사태로 비트코인은 마치 최대 위기를 맞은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 문제는 거래소의 문제였지 비트코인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SEC는 어떻게든 투자자를 보호하겠다라고 말하면서 비트코인 ETF 승인을 막고 있습니다. 결국 모든 손해는 개인이 보고 있는 것인데요. 이 모든 투자자들이 염원하는 본격적인 기관 자금 유입 시기는 비트코인 ETF 승인 이후입니다. 그리고 기관 자금이 유입되기 전에 한두 차례 큰 하락이 있을 겁니다. 이 기관은 결코 비트코인을 비싼 가격에 사려 하지 않을 겁니다. 소문에 사고 뉴스에 팔라는 말은 코인에도 동일하게 적용이 되는데요. 2024년 상반기 비트코인 ETF 승인이 될 경우 반감기를 지나 크게 조정이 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때 가격도 지금보다는 높을 가능성이 크죠. 그렇게 생각하면 지금 비트코인을 매수하는 것은 결코 나쁜 선택이 아닙니다. 지나친 공포와 무관심이 지금의 기회를 날려버리게 하고 있는 것인데요. 현재 저는 비트코인 분할 매수와 함께 USDT를 넥소에 staking해 놓고 있습니다. 고환율 시기에 USDT는 준수한 수익률을 안겨주었습니다. 지난 7월만 해도 환율이 1260원대까지 갔었는데요. 그런데 지금은 1330원대입니다. 이런 추세는 앞으로도 당분간 지속됩니다. 그러면 USDT staking으로 연 8%의 수익을 내는 것은 사실상 10% 이상의 수익률을 만들어내게 되는데요. 현재 우리는 너무나 좋은 시기에 실제적인 투자 진행하고 있습니다. 매 영상 말씀드리지만 절대로 단기적인 시각으로 이 시장 바라보지 마시고 장기적인 시각으로 또한 오랜 시간 동안 함께 할 수 있는 여유 자금을 통하여 투자를 진행하시길 진심으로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준비해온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광고 한 편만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이 채널은 오직 광고 수익으로 운영이 되게 됩니다. 항상 영상 시청해 주시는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오늘 남은 시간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면서 저는 더욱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닥터 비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